딩고스티비. 자, 지금 루이킴의 파트너인 캡처카 아렌에 대해서 알아보죠. 우리 수부로 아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?
모르겠어요.
어, 그러면 아빠가 설명해 줄게요. 루이킴의 파트너인 캡처카 아렌! 캡처카로서 긍지가 가장 높아서 스스로 인정한 사람만을 따릅니다. 루이킴을 왕자님으로 모시며 품격 있고 예의 바른 말투로 말합니다. 앞에 큰 드릴 두 개를 장착하여 땅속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아렌 멋지네요. 하하하하하. 아렌 어떻게 생각해요, 스브라?
아렌 멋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네. 그러면 그 다음에는 초신비랑 그 다음에 초신비랑 대본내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
고고고. 네네네. 오, 맞아요, 맞아요. 스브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네.
고고!
바로 딩고스의 큐!
큐! 후후!